수업을 시작할 때 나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건네고 싶다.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법의학은 단순히 의사가 시신을 부검하고 과학자가 실험실에서 수치를 분석하는 학문이 아니라고 말이다. 진짜 법의학은 법을 위해 존재하는 학문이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형사법과 인권이 놓여 있다. 이번에 우리가 함께 하려는 재미있는 법의학 수업은 형사법 전공 교수, 생명과학 교수, 그리고 보건의료계열 교수가 함께 강의하는 융합 수업이다. 이 조합 자체가 법의학의 본질을 잘 보여준다. 왜냐하면 법의학적 검증의 최종 목적은 언제나 하나이기 때문이다. 이 과학적 의학적 결과가 과연 범죄의 증거로 법정에서 사용될 수 있는가, 바로 그 문제다. 아무리 정밀한 과학적 분석 결과가 있어도 그것이 형사소송법의 절차를 위반해 수집되었다면 증거로 쓰이지 못한다. 아무리 의학적으로 명확한 소견이 있어도 그 해석이 형법이 말하는 범죄의 개념과 맞지 않는다면 의미를 잃는다. 결국 법의학은 형법과 형사소송법, 그리고 형사 절차에 대한 이해 없이 완성될 수 없는 학문이다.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법의학이 오랫동안 의사나 과학자만의 영역처럼 다뤄져 왔다. 범죄가 무엇인지, 범죄가 성립하기 위해 무엇이 증명되어야 하는지, 인권은 어디까지 보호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 없이 과학적 사실만을 강조해 온 측면이 있다. 나는 늘 묻는다. 범죄가 무엇인지 배우지 않고 어떻게 범죄에서 사용될 과학적 증거를 제대로 다룰 수 있을까? 그래서 이 수업은 단순히 부검 사진을 보거나 실험 결과를 외우는 시간이 아니다. 법학 교수는 형사 절차와 증거법의 관점에서 왜 이 증거가 중요한지, 언제 증거가 배제되는지를 설명하고, 생명과학 교수는 과학적 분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준다. 여기에 보건의료계열 교수는 수사와 감정 과정에서 실제로 발생할 수 있는 인권 침해의 위험을 짚어준다. 과학적 증거를 만들고 해석하는 과정은 언제나 강력한 권한을 동반한다. 그 권한이 잘못 사용되면 수사는 인권 침해로 이어지고 법은 정의가 아니라 폭력이 된다. 그래서 법의학은 결국 법과 인권이 결합된 학문일 수밖에 없다. 이 수업에 참여하면 여러분은 법의학이 재미있다는 느낌을 넘어 법의학이 왜 법학의 중요한 한 분야인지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될 것이다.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대학생이든 대학원생이든 상관없이 이 수업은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진다. 과학은 어떻게 법이 되고 법은 어떻게 인간의 존엄을 지킬 수 있는가?